돈 주고 게임을 산다라는 것, 우리가 그만큼 돈을 쓸 가치가 있는지 판단을 하고 납득이 갔을 때 내리는 결정입니다. 일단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포르자 호라이즌 5는 정말로 돈 주고 살만한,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은 2020년부터 시작된 게임들의 뒤통수 퍼레이드 진흙탕 속에서 피어난 한 송이 꽃처럼 정말 돈 쓰기 잘했다, 이 정도면 돈 낼만하다 라고 느낀 게임입니다. 하지만 스탠다드 에디션부터 59,900원이라는 납득은 가지만 마냥 저렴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왕 구매한다면 더 적합하고 효율 좋은 버전으로 구매를 하고 싶은 게 당연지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포르자 호라이즌 5 에디션별 가격과 혜택을 살펴보고 에디션 추천과 더불어 따로 구매하면 좋을 법한 패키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르자 호라이즌 5 스탠다드 에디션입니다. 본 게임만 지급됩니다. 아주 순수 그 자체입니다. 다른 혜택은 없고 처음 지급되는 차량으로 열심히 돈을 버셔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할 수 있는, 어찌 보면 진정한 맨땅이자 실력과 인내를 기를 수 있는 버전입니다. 해당 에디션은 레이싱 게임이라는 것 자체가 처음이신 분들에게만 추천을 드립니다. 또는 포르자 호라이즌 특유의 심케이드 느낌을 살펴보실 분들에게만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포르자 호라이즌 특유의 느낌에 불을 느끼셔서 환불하시는 분들이 은근 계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포르자 호라이즌 5 디럭스 에디션입니다. 본게임 지급에 포르자 호라이즌 5 자동차 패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동차 패스는 총 42대 자동차를 제공받게 되는데 포뮬러 드리프트 자동차 8대를 시작부터 제공을 해주고 매주 한 대씩 총 34대의 새로운 자동차를 지급해줍니다. 이게 살짝 계륵 같은 에디션인데 포뮬러 드리프트 자동차가 드리프트 미션에서 굉장히 좋게 쓰이고 나름 자체의 매력도 좋지만 사실 메인으로 쓰이는 차량은 아닌지라 있지만 없는 듯한 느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주 한 대씩 받는 34대 차량이 핵심인데 이게 매주 한 대다 보니 스탠다드보단 상위 에디션인데 뭐 크게 다른 걸 못 느끼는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에디션은 추천 자체를 정말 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포르자 호라이즌 5 프리미엄 에디션입니다. 본게임 지급과 자동차 패스, 여기에 두 개의 확장팩과 포르자 호라이즌 5 VIP 멤버십, 포르자 호라이즌 5 환영 패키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5 VIP 멤버십에는 포르자 에디션 독점 자동차 3대와 왕관 성향 꾸미기 아이템을 지급하고 감정 표현 및 자동차 경적, 그리고 150만 크레딧 상당의 집을 무료로 받게 됩니다. 여기다가 레이스 보상 크레딧 2배와 더불어서 매주 보너스 슈퍼 휠스핀을 선물로 받게 되는데요. 사실상 게임 내에서 제일 중요한 패키지입니다. 보상 크레딧 2배가 처음이던 나중이던 간에 무시 못할 정도로 효과가 좋고 매주 보너스 슈퍼 휠스핀이 정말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이게 매주 선물함으로 들어오는 식으로 받게 되는데 만약에 이번 주에 바빠서 한 번도 접속을 못하고 다음 주에 접속을 했다? 그러면 총 2주분의 슈퍼 휠스핀을 받게 됩니다. 즉 계속해서 쌓여가는 시스템입니다. 누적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포르자 호라이즌 5 한창 재밌게 즐기다가 나 다른 게임도 하고 싶어 하고 올래 하고 다른 게임 한창 즐기고 복귀하면은 잔뜩 쌓여있는 슈퍼 휠스핀을 언박싱하는 재미와 성능 때문에 압도적인 기쁨과 사랑이 피어납니다. 여기다가 지급받는 집 자체도 일회성으로 5개의 슈퍼 휠스핀을 제공할 뿐더러 포르자톤 포인트라고 게임에서 정말 중요한 재화를 2배씩 얻게 해줍니다. 즉 크레딧도 2배, 포인트도 2배를 벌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포르자 에디션 독점 자동차 세대도 초반에 페스티벌 정주행하기 정말 충분한 성능을 지닌 차량들이므로 그냥 게임 자체를 편안하고 안락하게 즐길 수 있는 기초를 잡아주는 패키지입니다. 아직 프리미엄 에디션 포함 패키지 안 끝났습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5 환영 패키지가 남았죠. 이 패키지에서 사전 튜닝된 환영 패키지 차량 5대를 지급해주는데 이것 또한 성능이 좋습니다. 물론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겠지만 성능 자체는 기가 막힙니다. 여기에 또 집을 줍니다. 이번엔 70만 크레딧 상당의 집을 주는데 일회성으로 한 개의 슈퍼 휠스핀을 제공하고 완전한 호라이즌 프로모션 기능을 사용 가능케 하며 전용 포르자 링크 채팅 문구를 제공합니다. 이번 작에서는 사진을 찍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는데 그 기능 부분에서 완전 개방을 해주기 때문에 은근 효율이 좋습니다. 여기다가 자동차 매장에서 가격 불문하고 여러분이 원하는 그 어떤 차량이라도 살 수 있는 일회성 보조금을 지원합니다. 즉 가격이 몇백, 몇천만 원이던 간에 내가 진짜 이건 가지고 싶어 하는 차량을 무료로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끝이 아닙니다. 흔한 희귀 의상 아이템을 무료로 살 수 있는 보조금을 3회 지급합니다. 물론 에픽과 전설 의상은 해당이 되지 않지만 나름 코디하기엔 꽤나 괜찮죠. 진짜 마지막으로 아직 나오지 않은 것으로 보이지만 추가 확장팩 2개까지 제공을 받게 되기 때문에 확장팩이 싸도 10,000원은 넘을 거란 말이죠. 거의 2, 3만원이 넘는 확장팩 2개까지 약속을 받는 셈입니다. 와, 이제야 프리미엄 에디션 패키지 살펴보는 게 끝났네요. 사실 사전 예약을 하셨던 안 하셨던 간에 웬만한 분들께 추천드리는 에디션이며 가격이 99,900원으로 저렴하지 않을 수 있겠지만 효율을 따져봐도 앞으로 나올 확장팩을 생각해봐도 게임 시작부터 시간 절약 및 게임을 더 안정감 있고 더 몰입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비싸다는 생각이 절대 들지 않게 되는 아주 멋진 에디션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 에디션을 보유한 순간부터 그냥 게임 자체가 편해지고 속된 말로 무한 반복성 돈 벌기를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빨리 원하는 차량을 얻기 위해서 돈은 중요하겠지만 천천히 스토리던 레이스던 즐기시고 휠스핀이나 퀘스트 완료를 얻은 차량 하나하나 몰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돈이 쌓여가고 차량도 쌓여가는 패키지여서 게임을 일처럼 할 필요가 없어지는 정말 소중한 에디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부터는 개인적인 추천입니다. 나는 레이싱 게임 자체가 처음이다. 그런데 취향과 재미만 보장된다면 지출할 생각이 있다 하신다면 솔직하게 프리미엄 에디션, 진짜 레이싱 게임 자체 간만 보고 싶다 하신다면 스탠다드 에디션. 레이싱 게임은 어느 정도 해봤는데 포르자 호라이즌 자체가 처음이다. 그런데 기대치가 높다 하신다면 프리미엄 기대치가 좀 애매하다 하신다면 스탠다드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스탠다드로 해보셨는데 와, 이거 좀 물건이다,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 근데 바로 프리미엄 가기엔 좀 부담스럽긴 해 라고 생각하신다면 VIP 멤버십만 따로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다 좋고 다 쓸모있는 패키지들이지만 VIP 멤버십이 진짜 꽃 중에 꽃이기 때문이죠. 만약 포르자 호라이즌 4에서 깊은 감명을 받으셨다 하신다면은 프리미엄 바로 가셔야죠. 어딜 도망가십니까? 물론 처음에 전작에 대비해서 프리미엄 특유의 혜택이 크지 않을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땐 비슷비슷할 느낌이기 때문에 한번 믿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참고로 디럭스 버전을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자동차 패스 자체가 엄청 매력적이진 않고 차라리 그 금액으로 스탠다드 VIP 멤버십 세트가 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사실 저는 레이싱 게임이 출시를 했다 하기만 하면은 무조건 최고 등급으로 사는 레장인지라 마지막 추천 부분에서 이해가 힘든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그만큼 웬만한 레이싱 게임 거의 다 얼티밋이던 프리미엄이던 골드던 간에 즐겨봤던 유저로서 포르자 호라이즌만큼 돈값 확실히 잘한다 라고 느껴본 게임이 얼마 없다라는 걸 알고 알아왔고 느꼈기 때문에 이렇게 에디션 소개 및 추천을 드린다는 점 또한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간만에 돈값하는 게임, 재미있는 게임, 몰입할 수 있고 행복감을 느껴본 게임 포르자 호라이즌 5, 여러분들도 편하게 즐겨보시고 마음에 드는 에디션 또는 패키지 구매하셔서 효율과 재미 둘 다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즐거운 레이싱 게임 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부릉부릉!